심토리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심토리는 심볼과 스토리를 줄임말로 기호 이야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앞에 놓인 여러 가지 기호들을 통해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자유롭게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팅 방법과 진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심토리 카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모든 기호 카드가 잘 보일 수 있도록 바닥에 다 깔아주시고 나, 꿈, 감정 키워드 카드는 내용이 보이지 않게 같이 뭉쳐서 놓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세 가지 키워드 나, 꿈, 감정 중 어느 키워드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지 그룹별로 상의 후 정해주세요. 다 정하셨나요? 세 번째, 각 키워드 카드는 질문 카드와 말해주기 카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질문 카드는 조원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질문 순서대로 놓아주시고 말해주기 카드는 다른 사람이 내용을 보지 못하도록 조장이 갖고 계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 카드에 나와 있는 번호 순서대로 조장이 질문을 하고 조원들이 질문에 가장 가까운 기호 카드를 고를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왜 그 카드를 골랐는지 서로 돌아가면서 이야기해주세요. 여섯 번째, 조장은 카드에 모두 질문이 끝나면 말해주기 카드 내용을 잘 읽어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남으면 다른 주제의 키워드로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기호라도 말하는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따라 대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행하는 동안 서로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대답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서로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이야기해주시면 됩니다.